한 일 분 걸린다고?
뛰어난 관찰력, 담력 시험 일정을 꿰뚫었던
뭐야? 어이가 없네. 근데 이토라서 괜찮아요. 초반에 좀 늦어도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삼 점 삼 버전 정보를 소개해드릴 이토의
성우분한테 뭐라 한 게 아니라 캐릭터가 그렇다고. 네.
항상 조심하세요.
무서운 거 오냐? 아 깜짝이야 씨.
상이 상태가 왔다고?
지금부터는 개인 시간이야.
오 쉣.
감히 나랑 눈을 마주쳐!
<laughs> 발작이 뭐야? 와, 저거 라이덴 따라한 거네. 라이덴 피브이.
말해?
하루 전에 이거 보컬로이드 아니겠죠?
후회도 늦었어.
예. 뭐야, 몹을 몰아주는데요?
갖고 가.
오,
스토리상 스카라무슈는 나히다에 의해 갇혔잖아요. 근데 어쩌다가 방랑자가 된 걸까요?
아, 네. 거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죠.
안 알려줌.
궁금하시다면 삼 점 삼 버전 업데이트 이후 열릴 마신 임무 중간장 뒤집힌 기원에서 확인을.
이럴 줄 알았어요. 왜 물어보는 거예요 맨날?
네, 그럼 먼저 방랑자의 멋진 플레이 영상을 함께 보실까요?
네.
와, 방랑자로 변...
뭐예요?
두 스킬을 사용하면 주변 적들에게 피해를 주고
지성이든 공중이든 다
오, 뭐야?
공중으로 날아올라서
좋습니다.
에?
여러분이 주목했던 공격과 강공격이 부유, 단절과 부유, 칼바람 영역으로 전환이 돼서 부유 칼바람 영역을 발동할 때 스태미나가 소모되지 않습니다.
어, 뭐야? 아니 이거 맞아?
게다가 일정 시간 동안 계속해서 공중에 떠 있을 수가 있어요.
오, 스테 안 쓴대요. 부유력.
화면에서 보이시는 파란색 에너지 게이지가 바로 부유력이에요.
아, 아, 저게 스테구나. 요거 요거.
부유력은 스태미나랑은 완전히 다른 개념이랍니다.
뭐야, 이분 왜 한 칸이야? 깨만 분이네 이거.
방랑자가 공중에 있을 때 대체하게 되는 거죠.
이거 봐봐, 여기 노란색 한 칸이잖아.
그리고 뜨게 되면 부유력을 추가로 소모해서 더 높은 곳까지 상승을 할 수.
수메를 어디 어떻게 왔어? 미친 거 아니야? 개고수인가?
다방면체를 배치하여 적에게 피해를 줍니다.
평타에 못 버리는 거 아니냐고?
이때 다음 차지 조준 사격은 특수 강공격으로 전환되는데요.
<gasps> 아, 그러니까 강공격을 해야 되네.
맞아요. 그리고 이 특수 강공격에는 또 다른 특별한 점이 있답니다.
모바일 쓰기 힘들 것 같은데.
신규 캐릭터는 언제 만나볼 수 있을까요?
어, 나온다.
궁금하시죠?
네.
제가 이벤트 기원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어. <laughs> 아, 이토가 왜 나왔나 했네.
삼 후기에는 라이덴 쇼군과 카미사토 아야토가 복각합니다.
<gasps> 큰 거 온다 얘들아.
그 외에도 새로운 버전의 무기 이벤트 기원이 등장할 예정이에요.
야 괜히 어? 저 뭐야, 짬 라이든 뽑지 말고 찐 라이든 뽑아라 얘들아 라고 지금 여기서 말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삼 점 삼 버전의 새로운 성유물이 발견되었다는데요.
네.
쓰신 여행자분들은 관련 비경에서 확인해보세요.
뭐야, 바운피. 잠깐만요.
이번에 추가될 성유물이 여행자분들께 다양한 세팅을 가져다줬으면 좋겠네요.
와, 이것도 소소괴물 아니야? 개와
음, 음.
아, 한 번에 너무 많은 정보를 소개했으니 잠깐 그쵸?
피해 사십 퍼센트인가요? 개와 사십 퍼센트인가요?
리...
얼쑤!
와, 폐지수.
패드를 조작해 술법공을 튕겨내서 더 많은 놀이블록을 부수는 게임이에요.
어,
원소 타입 치명
재밌겠다.
그래서 많은 놀이블록을 부수고 많은 점수를 획득해보자고요.
이거 무슨 고전 게임을 자꾸 가져와요 왜? 에? 아니 뭐 초등학생이 알, 초등학생을 비하하는 건 아닌데 그 약간 모자란 이벤트 같은
이렇게 점수를 모으면 이벤트 상점에서 맞죠?
맞습니다.
거 들고 오냐고. 무지성 클릭하고 말이야.
그리고 이 인 교전도 가능합니다.
어?
와.
그럼 다음 이벤트 볼까요?
요즘 초등학생 발로란트 한다고? 발로란트 내주던가 이거 원로란트 해주던가.
자, 소개해드릴 이벤트는 풍선을 수집하는 speedrun 이벤트 흉작을 획득하면 풍선이 흉락을 획득하면 일정 시간 동안 주변에 여러 개의 흉작이 나타나요.
야, 요즘 너무 이게 인원이 많아지다 보니까 엄청 캐주얼하게 내주는 것 같긴 해요, 이벤트를. 뭐 좋은 거긴 한데 진짜 너무 캐주얼해 진짜로.
이 따로 그에 맞는 분석이 필요합니다.
아니 무슨 주니어 네이버 왔냐고.
이벤트 만나볼까요? 남의 행방, 소위 말하는 숨바꼭질 이벤트가 돌아왔습니다. 이건 순수 다인 모드 콘텐츠예요.
야, 이건 또 하네.
다들
소개해드린 기간 한정 이벤트 외에도 삼 점 삼 버전의 새로운 상시 콘텐츠가 열리는데요.
야, 왔다 왔다. 이거야 이거. 어? <laughs> 원스스턴 왔다.
<laughs> 아, 잠깐만요. 방금 너무 많은 이벤트를 소개해드려서 잠시 소화시킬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니요?
리딩 코드 먼저 보고 올게요.
아니라 했는데. 어, 재밌겠다.
뭐예요?
<laughs> 야, 진짜 뭐냐 이거?
리에 적극이었던 아군이 싸움 구경과 결투 의뢰를 진행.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소하는 자신의 덱을 구축하고 승부를 가리는 게임입니다.
어, 요이미야 덱 있다. 야, 뭐야 이거 검기deck이냐?
거의 모든 키를 사용할 수 있죠.
왼쪽이? 야, 쉽다고 하는데 좀, 좀 뭔가 있어 보이는데?
카드가 적에게 원소 피해를 주면 원소를 부착하는데 전술적인 조작으로 원소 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답니다.
이야, 약간 룬테라시 저 이펙트.
몬스터 캐릭터 카드도 있네요. 몬스터 덱을 짤 수도 있나요?
안녕!
안녕! 또 만나요!
아, 여러분, 아라타키 이토 만나러 오세요.
다음에 봐요. 오세요!
에? 야, 우리 유기당했다. 어떡하냐? 어, 저는 가겠습니다. 아우트로? 오케이, 가겠습니다.